빅바이트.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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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laughs> 왔습니다. 오, 힘들어. 왔습니다. 이번 자리에 사이드 한 자리에 살짝.
수면적 약 육천 평의 관리형 저수지. 이곳은 겨울이 되면 플라이 낚시인들과 루어 낚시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유는 무지개 송어를 낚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제 겨울 낚시의 진미죠. 송어 낚시를 하러 왔는데, 아, 마침 또 어제 눈이 많이 <laughs> 내리고 해가지고 완전히 지금 설원이 됐는데, 어, 경기도권에 위치한 관리형 송어 낚시터죠. 관리형 송어 낚시터에 와가지고 오늘 송어 낚시를 한번 해볼 건데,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오래간만에 합니다. 오래간만에 하는데, 어, 옛날 또 많이 낚아봤던 기억도 있고 하니까 오늘 재미있는 방법으로 재밌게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경치가 너무 좋은 게, 제가 있는 대구권에서는 물론 양어장이 있긴 있는데 이런 <laughs> 경치를 가진 데가 없거든요. 특히 오늘 눈이 와가지고 너무 경치가 좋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사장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저수지가 두 군데로 나누어지는데, 요렇게 이제 작게 돼 있는 탕이 있고 큰 탕이 있는데, 큰 탕, 작은 탕에서 다 뭐 송어가 잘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 대사듯이 한번 일, 한 바퀴를 쭉 둘러보겠습니다. 둘러보고 나서 적당한 자리가 나오면은 송어가 많이 모여있는 그런 장소에서 한번 다른 여러 가지 루어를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지금 minnow를 한번 세팅을 해봤거든요. 지금 오늘 minnow로 탐색을 한번 넓게 한번 해보고, 패턴이 딱 정해지면은 minnow 아니면은 어, 스푼 두 가지 방법으로 오늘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sinking 타입의 저 메뚜기 형태의 imitation minnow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카운트다운을 시켜서 깔아앉혀 가지고 있는 수심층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표층으로 한번 해봤다가 중층으로 탐색을 해봤다가 다시 바닥까지. 이 송어는 minnow라든지 스푼을 사용하는데 어, 배스처럼 액션을 twitching이라든지 jerking을 주면은 효과가 반감이 됩니다. 일정한 속도로 단순하게 retrieve만 해도 잘 반응을 하니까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액션을 줘버리면은 송어가 따라오더라도 그냥 돌아가 버립니다. 그냥 일정한 속도로. 한 바퀴 쭉 둘러보죠. 첫눈이 왔는데 고기가 낚일라나. 아이고, 여기까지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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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laughs> 저 가버렸다. 발 앞에까지 따라왔는데, 아, 송어 있긴 있네요. 요건 조금만 더 끌어줬어도 훅 샷이 됐는데 바로 발 앞에까지 따라왔네. 일단 기대, 기대감을 갖게 하네요. 따라온 걸 봤으니까. 계속 지금 따라오기만 하고 안 무는 게 아마 루어 액션의 속도에 지금 어떤 게 안 맞는가 봅니다. 조금 더 느리게 해보든지 더 빨리 해보면 물 것 같은데.
아, 이번에 입질인데 입에 완전 넣지를 못하네. 짧게 짧게 지금 입질이 한두 번씩 있는데 완전히 물지를 못하네요. <laughs> 팔 미터까지 따라오는데. <laughs> 따라오면서 지금 루어 끝을 막 공격을 합니다. 공격을 하는데 확실하게 입에 넣지를 못하고 제 발 밑에까지 따라오기만 하고 자꾸 돌아가네요. 배스 낚시 짐을 많이 갖고 다니다가 송어 낚시는 굉장히 <laughs> 간단하네요. 하드베이트 몇 개 딱 작은 가방에 넣어가지고 낚싯대 하나.
송어 낚시에선 루어의 색상도 중요합니다. 그날의 날씨와 기후, 물색 등에 따라 잘 먹히는 색상이 있으니까요.
야, 이번에는 물 것 같은데 벌써 눈에 익었는 모양이다. 여기서는 장소를 조금 옮겨, 옮겨가지고.
학습이 된 것일까요? 자리를 조금 이동해 봅니다.
아이고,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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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laughs> 야, 이놈이 여기 밑에 있다가 지금 어떻게 물었냐면은 minnow를 세우는 순간 minnow가 위로 딱 떴거든요. 뜨는데 쫓아올라서 물었습니다. 으아, 입질을 하는 게 꼭 배스같이 하네. 오우, 힘 좋아. 야, 요 부교 밑에 있다가 지나가는 놈을 그냥 떠오른 놈을 그냥 무네.
또 오른 놈을 그냥 무네. 이야. <laughs> 오, 이 사이즈 좋아. 입에 정확하게 넣지는 뭐하고 옆에 딱 걸렸습니다. 자, 자자자자자자. 오, 이 사이즈 좋다. 무지개 송어입니다. minnow가 거의 입 언저리에 딱 걸려가지고 자, 뜰채 안 갖고 온 걸 관계로. 자, <laughs> 첫 송어를 했습니다. minnow로 옆에서 요 밑에 있었는가 봐요. 쫙 올, 이 minnow가 뜨는 순간에 밑에서 싹 올라오더니 먹고 가네요. 손맛 좋았습니다.
박무석프로, 드디어 오늘의 첫 무지개 송어를 낚아 올렸습니다.
이야, 첫 송어 손맛을 봤습니다. 아, 요게 요 부교 밑에 있다가 입질하는 형태가 꼭 배스같이 <laughs> 입질하네요. 멈췄는데 와서 그냥 눈으로 보고 잡았습니다. 요, 요 밑에 있다가 바로 마이크로 스푼으로 교체해서 요 부교 옆을 타이트하게 붙여봐야 되겠습니다. 부교 옆으로 지금 육안으로 보이는 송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박무석프로, 공략 수심층을 파악하기 위해 루어를 캐스팅한 후 바로 릴링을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숫자를 세면서 감아들이는 카운트다운 테크닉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카운트다운을 시키고 지금 한 일 미터 정도 수심을 탐색을 하고 있는데 스푼이 그냥 까딱까딱 까딱까딱 요 정도 움직일 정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입질이 오면은 라인이 흘러가든지 으아, 이게 송어라고 만만하게 볼 게 아니네. 한 마리 낚이더니 조용하네요.
그렇다면 이 저수지에서 송어가 잘 낚인다는 명포인트로 자리를 옮겨볼까요? 관리사무소가 위치해 있는 곳이죠.
왔습니다. 어우, 바로 앞에서 툭 하고 물고 가네. 으아, 이 사이즈는 작아도 이 송어 특유의 그 끈질긴 맛이 있네요. <laughs> 오이, 그만 나와, 그만. 지금도 첫 마리 나갔을 때하고 똑같은 이제 미노를 사용했는데 거의 앞에 와서 지금 입질을 했습니다. 요거는 정확하게 입 위에 꽂혔네요. 오래간만에 해서 그런지 아직까지 지금 정확한 패턴이 안 나오는데 그래도 한 마리 옮겼는데 한 마리가 금세 나오네요. 자, 두 번째 송어입니다. 자, 이놈 관리터 송어답지 않게 깨끗하네요. 형태가 한 삼십오, 삼십칠, 손맛은 좋습니다.
어떻게 딱 내려가는 여기가 최고 명당자리 같은데요. 금방 학습해버리네. 안되네. 최고 명당자리 같은데 금방. Sinking 타입의 립이 없는 스타일의 minnow인데, 이런 형태의 minnow는 특별한 액션 없이 그냥 끌려오기만 합니다. 그냥 이렇게 같은 수심층을 쭉 이제 오는 걸 mid strolling이라 하는데, mid strolling 이제 기법처럼 이렇게 쭉 같은 수심층만 끌려오는 형태인데, 입질이 없을 때는 루어를 교체를 해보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공략 수심을 바꾸어 보든지 여러 가지로 자꾸 변화를 줘봐야, 아, 어떤 수심층에서 어떤 루어의 반응이 있구나, 어떤 액션의 반응이 있구나, 그런 패턴이 잡히기 때문에 부지런하게 한번 바꿔봐야 됩니다. 칼라도 바꿔보고 루어도 바꿔보고 공략한 수심층도 바꿔보고. 우와, 돌고래다, 돌고래. 돌고래야 완전히. 야, 여기 황금송어 있다. 여기 여기 오글오글 모여있다 여기. 아, 이 황금송어를 꼭 한 마리 낚고 싶은데.
이 배스는 대부분 혼자 조용하게 다니면서 낚시를 하는데, 아이고, 이 양어장은 재밌는 게 또 아시는 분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하는 맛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심심하지가 않으니까 고기가 안 낚여도. <laughs> 지금 입질 두 번, 아, 두 번 다 놓쳤어. 아, 오후가 되면서 활성도가 조금 좋아지는 것 같네요. 왔습니다. 오, 힘 좋아. 오, 지금 마이크로 스푼을 사용했는데 이건 입질이 확실하게 느껴졌습니다. 쭉 하고 빨려 들어가네. 어휴, 사이즈 좋다 이거는. 지금 제가 사용한 게 마이크로 러브지그인데 한 삼 그램 정도 마이크로 러브지그에 칼라가 펠렛 색깔이죠. 겨자색인데 지금 송어들이 대부분 양식 송어들이기 때문에 그런 칼라에 자기 먹이에 익숙해져 있는 펠렛 칼라가 아니고 그, 그 차트루트 칼라인데 차트루트 칼라로 지금 한 마리를 했습니다. 펠렛 칼라에서 금방 바꿨구나. 오, 꼬마 꼬마 나와 꼬마. 이번 자리에 사이드 언저리에 살짝 돌렸네요. 이제 차트루트 칼라로. 자, 우이 크다. 이 정도는 돼야 되죠. 사이즈가 크니까 역시 손맛이 더 느껴집니다. 마이크로 스푼 삼 그램짜리. 야, 이제 해는 다 떨어져 가는데 어우, 허리도 아프고. 오늘 오전부터 지금 한 네 시 정도 됐는데 열심히 해봤는데 입질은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많이 받았는데 정확하게 이제 훅셋이 돼서 나오는 이제 마리수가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쉽고, 어, 지금 뭐 다른 데 가서 이렇게 손맛 볼 데가 없으니까요. 양어장에 와서 이렇게 몇 마리도 낚으니까 사실 손맛은 좋습니다. 손맛은 좋고 아쉬운 기분이 들지만은 기분 좋게 오늘 하루를 낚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다시 저 모퉁이로 이동. 송어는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좋은 자리를 찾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는 분명히 여기서 입질이 많았는데 없는 거 보니까 또 고기가 저쪽으로 몰렸는지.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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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laughs> 왔습니다. 오, 힘 좋아. 이번 자리에 사이드 언저리에 살짝.